안녕하세요. 주식공따입니다. 이번에는 11월 13일부터 14일까지 청약 예정된 그린리소스에 대한 수혜 결과와 기업 분석을 해보고 종합평가를 내려볼게요. 그린리소스는 반도체, 디스플레이 공정 장비용 부품에 적용되는 보호 코팅을 위한 코팅 소재 제조를 하고 코팅을 하는 사업을 영위하는 기업이에요. 기관 수요예측 결과 기관 경쟁률은 753대 1로 나왔고요. 희망 공모가 분포를 보면 최상단 이상에 대부분 몰리면서 공모가는 밴드 상단을 3,000원 초과한 17,000원으로 결정되었어요. 의무보유 확약률은 5.4%로 낮게 나왔고요. 공모 개요를 보면 청약일은 11월 13일부터 14일, 환불은 16일, 주관사는 NH투자증권이에요. 공모 방법을 보면 이번 공모는 신주 모집 100%고요. 일반 청약자와 기관 투자자에 배정된 물량은 위 표와 같아요. 재무제표를 보면 이익이 나고 있는 흑자 기업이네요. 공모가 산정을 위한 비교 기업은 위 7곳이고 위 기업들의 평균 PER은 12.15배예요. 희망 공모가 산출 내역을 보면 위 24년 추정 순이익을 반영한 주당 평가가액은 17,545원이 되고 이에 할인율 37.3에서 20.2%를 적용한 희망 공모가 밴드는 11,000원에서 14,000원이 되는데 수요예측 결과에 따라 공모가는 17,000원으로 결정되었어요. 기관 확약을 적용한 상장 직후 유통 물량은 33.47%, 금액으로 466억, 시총은 1391억, 기존 주주 물량이 14.47%로 꽤 돼요. 유통 물량은 그럭저럭 보통이에요. 상장 이후 출회될 수 있는 전환사채 물량은 없고요. 상장 직후 출회될 수 있는 스톡옵션 물량도 없어요. 그린리소스는 위와 같이 A등급, BBB 등급을 받으며 이번 공모를 통해 기술 특례 상장해요. 청약 한도와 배정 물량은 위표와 같은데 청약 한도는 나쁘지 않네요. 그린리소스에 대한 종합평가는 C입니다. 큰 상승은 기대하기 어렵고 공모가를 살짝 상회하는 정도의 가능성만 보이네요. 정리한 걸 보면 유통 물량이 나쁘지 않고 수요예측 결과도 쏘쏘하지만 상대적으로 조건이 더 좋은 한선 엔지니어링과 동시 상장하는 리스크가 있고 확약률이 낮아요. 큰 상승은 기대 안 하는 게 좋아 보입니다. 잘 판단하셔서 결정하길 바랄게요. 가시기 전에 이 채널과 함께 주식공따 채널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